이혼해줘. 남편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20년을 함께 산 아내가, 그것도 치매 진단을 받은 아내가 이혼을 요구하는 상황.
당신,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우리 딸 소영이에게도 당신에게도 짐이 되고 싶지 않아. 그러니까 제발 나를 보내줘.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 부탁드려요. 오늘 하루가 조금 더 특별해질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치매 진단을 받고 스스로 가족을 떠나려 했던 50대 아줌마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짐이 된다는 게 어떤 기분인지, 내가 나를 잃어가는데 그 모습을 보여주고 싶지 않은 그 마음을 아시나요? 저는 몇 년 전 그 절망 속에서 가족을 떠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남편과 딸이 저를 놓아주지 않았죠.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20살에 남편 정우를 만나 결혼했습니다. 혈혈단신 고아였던 저를 남편은 따뜻하게 받아주었어요. 그래서 더 열심히 살았죠. 남편 내조도 완벽하게 하고 시어머니도 정성껏 모시고 딸 소영이도 예쁘게 키웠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이상한 일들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마트에서 방금 산 생닭을 어디 뒀는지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냉장고를 열어봐도 없고 싱크대를 뒤져봐도 없고 결국 베란다에서 발견했죠. 아, 내가 왜 여기다 뒀지? 처음엔 그냥 깜빡했나 보다 했어요. 그런데 점점 더 심해졌어요. 빨래를 삶다가 깜빡해서 냄비를 다 태워버렸어요. 집안에 연기가 자욱하게 퍼지고 타는 냄새가 진동하는데도 저는 거실에서 멍하니 TV만 보고 있었죠. 남편이 퇴근해서 들어오더니 깜짝 놀라며 물었어요.
여보, 이게 무슨 냄새야?
아, 빨래. 빨래를 삶다가.
요즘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아니야, 피곤해서 그래. 미안해. 거짓말이었어요. 피곤해서가 아니었거든요. 그냥 잊어버린 거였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정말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화장실에서 나왔는데 제 옷에 소변이 묻어 있는 거예요. 언제 실수했는지도 모르게요. 그때 정말 무서웠습니다. 내가 왜 이러지? 나한테 무슨 일이 생긴 거지?
거울 속에 제 모습을 보는데 낯설더라고요. 이 사람이 정말 나야? 다음 날 저는 남편 몰래 병원을 찾아갔어요. 여러 검사를 받았어요. MRI도 찍고 인지 검사도 하고 의사 선생님은 제게 간단한 질문들을 했죠.
오늘이 몇 월 며칠인지 아세요?
오늘이 6월? 아니, 7월? 실은 5월이었어요.
100에서 70 빼면?
93. 그 다음은 더 이상 계산이 안 됐어요.
세 가지 단어를 기억해 보세요.
사과, 자동차, 연필. 몇 분 후에 다시 물으셨죠.
아까 세 가지 단어가 뭐였죠?
사과? 그리고 하나밖에 기억이 안 났어요. 검사 결과가 나오는 일주일이 정말 길게 느껴졌어요. 제발 아무 이상 없다고 나와라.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일주일 후 병원에서 결과를 들었어요.
초로기 치매입니다. 알츠하이머병이에요.
의사 선생님의 말이 귀에 들어왔을 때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치매? 제가 아직 50대 초반인데요. 안타깝지만 그렇습니다. 초로기 치매는 65세 이전에 발병하는 치매를 말하는데 최근에는 50대에도 종종 나타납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는 건가요?
약물 치료로 진행 속도를 늦출 수는 있지만 완치는 어렵습니다. 점차 기억력이 떨어지고 일상생활이 힘들어질 거예요.
진료실을 나와서도 한참을 멍하니 서 있었던 것 같아요. 사람들이 오가는 병원 복도에서 저는 그냥 얼어붙어 있었죠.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 너무 무겁더라고요. 평소 같으면 버스 타고 20분이면 올 거리인데 그날은 걸어서 1시간 넘게 걸렸어요. 집에 가기가 싫었거든요. 저는 그 사실을 가족에게 말하지 못했어요. 짐이 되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날부터 혼자만의 전쟁이 시작됐어요. 매일 아침 일어나면 제일 먼저 메모장을 폈어요. 전날 밤에 적어놓은 오늘 해야 할 일 목록이요. 오전 7시 밥하기, 남편 도시락 싸기. 오전 10시 빨래하기. 오후 2시 시장 가기 양파, 당근, 돼지고기. 오후 6시 저녁 준비 된장찌개, 생선구이. 하루 일과를 빠짐없이 적어놨어요. 안 그러면 잊어버릴까봐 무서웠거든요.
휴대폰에도 알람을 20개씩 설정했어요. 9시 약 먹기, 11시 냉장고 확인, 3시 소영이 학원 가는 시간. 하나라도 빠뜨리면 안 되니까요. 그리고 집 안 곳곳에 포스트잇을 붙였죠. 냉장고 문에는 문 꼭 닫기, 가스레인지에는 요리 끝나면 불 끄기, 현관문에는 나갈 때 꼭 잠그기. 온 집안이 노란 포스트잇 천지였어요. 딸 소영이가 웃으며 물었어요.
엄마, 이게 뭐예요? 엄마가 언제부터 이렇게 깜빡이가 됐어요?
아, 그냥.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야. 농담처럼 넘겼지만 가슴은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그렇게 몇 달을 버텼지만 병은 점점 심해졌습니다. 어느 날은 국을 끓이다 설탕을 넣었어요. 소금인 줄 알고요. 남편이 저녁에 국을 한 숟가락 떠먹더니 이상한 표정을 지었죠.
여보, 이거 뭐야? 왜 달아?
응? 달아? 저도 떠먹어봤어요. 정말 달더라고요. 아, 미안. 내가 설탕을 넣었나 봐.
설탕을 국에? 요즘 왜 이래?
또 어느 날은 소영이가 학교에서 돌아와서 파란색 셔츠 어딨냐고 물어봤어요. 제가 설명을 해줬는데 몇 분 후에 소영이가 또 물었어요.
엄마, 그래서 파란색 셔츠는 어딨어요?
아까 말했잖아. 또 같은 설명을 했어요. 그런데 또 몇 분 후에.
엄마, 그래서.
아까도 두 번이나 말했잖아. 소영이가 이상하다는 표정으로 저를 쳐다봤어요.
엄마, 저 한 번밖에 안 물어봤는데요. 엄마가 지금 똑같은 말을 세 번째 하는 거예요.
그날 밤 혼자 화장실에서 울었어요. 소리 내지 않으려고 수건으로 입을 막고요. 남편이 걱정스럽게 물었어요. 요즘 왜 그래? 정말 어디 아픈 거 아니야? 저는 대답 대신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여보, 내가 혹시 나중에 치매에 걸리면 어떨 것 같아? 치매? 그건 요양원 같은데 보내야 하지 않을까? 집에서 돌보기는 힘들잖아. 그 말에 가슴이 철렁했어요. 남편도 나를 버릴 수 있구나. 그러던 어느 날 더 큰 일이 벌어졌어요. 저는 장을 보러 나갔어요. 평소처럼 동네 마트에 갔죠. 장을 다 보고 집으로 돌아오는데, 어라? 우리 집이 어디였지? 갑자기 길이 낯설더라고요. 이 길이 맞나? 아니면 저 골목이었나? 평생 살던 동네인데 모든 게 낯설었어요. 저는 이리저리 헤맸어요. 한 시간을 넘게 돌아다녔죠. 우리 집이 어디지? 빨간 대문이었나? 아니면 파란 대문?
점점 더 불안해졌어요. 해는 저물고 어둠이 내리기 시작했거든요. 결국 동네 슈퍼 아줌마가 절 발견했어요.
윤숙 씨, 여기서 뭐 하세요? 한 시간 넘게 왔다 갔다 하시는 거 봤는데.
아줌마, 저 집이 어디예요?
네? 집이요? 윤숙 씨 괜찮으세요?
슈퍼 아줌마가 저를 집까지 데려다주고 남편에게 말했어요.
윤숙 씨가 요즘 좀 이상해요. 아까 길을 못 찾더라고요. 병원 한번 가보세요.
그날 저녁 남편이 물었어요.
여보, 슈퍼 아줌마한테 들었어. 오늘 길을 못 찾았다며.
아, 그게.
요즘 정말 이상해. 국에 설탕 넣지. 같은 말 몇 번씩 반복하지. 길도 못 찾고. 솔직히 말해봐. 어디 아픈 거 맞지?
더 이상 숨길 수가 없었어요. 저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치매야. 뭐? 남편의 얼굴이 굳어졌어요. 나 초로기 치매래. 몇 달 전에 진단받았어.
몇 달 전에? 그럼 그동안 혼자 알고 있었다는 거야?
미안해.
왜 이제 말하는 거야? 왜 혼자 숨기고 있었어?
미안해. 당신한테 짐이 되고 싶지 않아서.
짐! 그게 무슨 소리야!
남편은 화가 나서 소리를 질렀지만 눈에서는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그날 밤 저희 부부는 밤새 이야기했어요. 남편은 자책했어요.
내가 당신한테 관심이 없었구나. 당신이 이렇게 힘들어하는데 나는 전혀 몰랐어.
아니야. 내가 숨긴 거야.
그동안 얼마나 무서웠어?
눈물이 쏟아졌어요. 무서웠어. 정말 무서웠어. 내가 나를 잃어가는 게. 우리는 밤새 껴안고 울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말했어요. 여보, 나 요양원 보내줘.
뭐,
나 점점 더 바보가 될 거야. 당신 얼굴도 못 알아볼 거야. 그런 내가 되기 전에 차라리 멀리 보내주는 게 나아.
안 돼. 절대 안 돼. 우리 함께 버텨보자.
안 돼. 당신은 일도 해야 하고 소영이도 키워야 하잖아. 미안해. 하지만 이혼해줘. 소영이도 치매 사실을 알게 됐어요. 아니야. 엄마는 너한테 짐이 되고 싶지 않아. 요양원 갈 거야.
안 돼요. 엄마가 저를 잊어버려도 괜찮아요. 저는 매일 엄마한테 제가 누군지 알려드릴게요.
하지만 저는 이미 마음을 굳혔어요. 다음 날 저는 남편 몰래 요양원으로 갔어요. 입소 신청서를 받았는데 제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윤, 윤모였지? 그때 휴대폰이 울렸어요. 남편이었어요. 나, 요양원. 근데 여기가 어디지? 저는 정말 몰랐어요. 제가 어디에 있는지. 30분 후 남편이 헐레벌떡 달려왔어요. 하지만 나는 당신 이름도 잊어버렸어.
괜찮아. 내가 매일 알려줄게. 나는 정우야. 당신 남편이야 라고.
남편은 저를 꽉 안았어요.
집으로 가자. 우리 집으로.
그날 저는 남편의 손을 잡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날 이후 우리 가족의 일상이 바뀌었어요. 남편은 재택근무를 늘렸고 소영이는 매일 저와 산책을 했죠.
엄마, 저 소영이에요. 엄마 딸. 기억하세요?
소영, 내 딸.
네, 맞아요.
병은 계속 진행됐어요. 어느 날은 남편을 못 알아봤어요. 당신, 누구세요?
나야. 정우. 당신 남편.
남편은 슬픈 표정으로 웃으며 제 손을 잡았어요.
나는 당신을 사랑하는 정우야. 그것만 기억해줘.
소영이도 못 알아본 날이 있었어요. 소영이는 눈물을 참으며 말했죠.
괜찮아요. 제가 매일 알려드릴게요. 저는 소영이고 엄마의 딸이라고요.
그날 밤 소영이가 혼자 방에서 우는 소리를 들었어요. 너무 미안했어요. 하지만 남편과 딸은 절대 저를 포기하지 않았어요. 남편은 매일 아침 속삭였어요.
여보, 좋은 아침. 나는 정우야. 당신 남편.
소영이는 학교 갔다 와서 항상 말했어요. 그들은 제가 잊어버릴 때마다 다시 알려줬어요. 그들이 누군지, 우리가 어떤 관계인지. 어느 날 정신이 맑을 때 남편에게 물었어요. 여보, 힘들지 않아?
힘들지. 솔직히 많이 힘들어. 하지만 당신 없이 사는 게 더 힘들어.
미안해.
미안하다고 하지 마. 우리 결혼할 때 죽음이 우리를 갈라놓을 때까지 함께하겠다고 했잖아. 그 약속 지키는 거야.
그 말을 듣는 순간 깨달았어요. 제가 처음에 가족을 떠나려 했던 건 그들을 위한 게 아니었다는 걸. 제 자존심 때문이었다는 걸. 하지만 진짜 사랑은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 아름다운 모습만이 아니라 추한 모습도 무너진 모습도 함께 나누는 거였어요. 지금 이 사연을 쓰는 시점에서 저는 많이 나빠졌어요. 대부분의 날을 침대에서 보내고 남편과 딸의 얼굴도 자주 잊어버려요. 하지만 그들은 여전히 제 곁에 있어요.
남편은 매일 아침 제 손을 잡고 말해요.
여보, 나는 정우야. 당신을 사랑하는 정우.
소영이는 학교 갔다 와서 제 손을 잡고 말해요.
엄마, 저 소영이에요. 엄마가 제일 사랑하는 딸이에요. 엄마, 저는 소영이에요. 엄마 딸.
비록 그들이 누군지 정확히 기억나지 않아도 제 가슴 한편이 따뜻해져요. 아, 이 사람들이 나를 사랑하는구나. 여러분, 제가 왜 이 사연을 보내는지 아시나요? 제가 처음에 가족을 떠나려 했을 때 저는 그게 사랑이라고 생각했어요. 짐이 되지 않는 게 사랑이라고. 하지만 아니더라고요. 진짜 사랑은 함께 있어주는 거였어요. 힘들어도 지쳐도 함께 버티는 거였어요. 남편이 저에게 했던 말이 있어요. 나는 사랑이라는 이유로 당신과 함께 할 거야. 다른 이유는 필요 없어. 지금 이 사연을 듣고 계신 여러분 중에 혹시 아픈 가족이 있으신가요? 한 번만 더 생각해 주세요. 그 사람은 짐이 아니에요. 사랑하는 가족이에요. 함께 있어주는 것, 그게 진짜 사랑이에요. 그리고 혹시 저처럼 병으로 고통받고 계신 분이 있다면 가족을 떠나려고 하지 마세요. 가족은 여러분을 사랑해요. 여러분이 어떤 모습이든. 지금도 남편은 제 손을 잡고 있고 딸은 제 머리를 쓰다듬어 주고 있어요. 비록 그들이 누군지 정확히 기억나지 않지만 이 따뜻함만은 알아요. 이것이 사랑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해 주세요. 사랑이라는 이유로 우리는 함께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집에 가시면 가족에게 말해주세요. 사랑해라고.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니까요. 감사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어디에서 듣고 계신지 댓글 남겨주시면 인사드리겠습니다.